샬롬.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11월 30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젊은 3교구 1순의 박광식 김미림 집사님의 사연과 추천 찬양으로 하나시를 시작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이전에 당연한 줄로 여겼던 많은 것들이 은혜였음을 깨닫습니다. 다시 예전과 같은 상황이 오기를 기다리기보다는 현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여 잘 이겨내는 우신교회 되길 기도합니다. 제가 연주한 찬양 들으시며 모두들 힘내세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박광식 집사님은 색소폰 연주가이시고요. 문화 선교사로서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귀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새 아들을 키우시는 김미림 집사님께서 직접 연주해 주신 찬양인데요. 온 맘 다해 들으시며 오늘 하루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고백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찬양 들으신 이후에 집사님 부부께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본문은 역대하 23장 16절에서 24장 3절까지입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아멘.
Peak and Valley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전에 설교 때도 한번 언급해 드렸었는데요. 우리의 인생 곡선을 그려보면 때론 올라갈 때가 있고 어떨 땐 내려가고 바닥을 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도 이와 비슷합니다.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고 주를 위해 헌신할 것처럼 하다가도 갑작스레 시험을 만나거나 의욕이 상실해서 신앙생활에 바닥을 치기도 합니다. 몇 주 전 신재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는 뜨거운 여름을 지나는 성도님들도 계시고 차가운 겨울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역대하 23장의 주요 인물은 여호야다입니다. 이분은 왕이 아니라 제사장입니다. 지난 토요일 본문 말씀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죽고 어머니 아달랴가 정권을 잡아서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때 아하시야의 누이이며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였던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중 요아스를 몰래 빼돌려 남편이 일하고 있는 성전에서 몰래 6년간을 키웁니다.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가 7세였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당시 갓난아기를 몰래 빼돌린 것입니다. 그리고 아달랴의 6년 동안의 악행을 끝내도록 한 장본인이 바로 여호야다입니다. 당시에는 아달랴로 인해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성전에서 바알을 숭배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다는 이 바알 숭배를 완전히 제거하고 그곳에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회복합니다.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 아사, 아하시야, 그리고 다시 요아스. 신앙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 인간은 이처럼 끊임없이 변덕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 사람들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변함없이 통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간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 목회자들과 교회를 염려해 주시는 집사님의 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최근 아침 기도를 시작하시면서 목회자들을 위해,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의 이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고백이 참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가 왕권을 잡고 자기의 부모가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를 온 유다 전역에 뿌리를 내리도록 할 때 그 강력한 권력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제사를 드렸을 때 얼마나 많은 백성과 성도들이 절망하고 속상해하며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그런 아픔 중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배반하고 거절한 백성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다시 회복해 하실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와 같은 제사장을 일으켜 다시 예배를 회복해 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분명한 믿음과 확신은 이 세상은 결코 사람에 의해, 권력자들에 의해, 돈과 물질로 인해 좌지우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며 온 우주 만물을 섭리 가운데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제 자신을 볼 때 한없이 부족하고 염려가 많으며 소심하다 보니 두려움도 많고 위축될 때도 많습니다. 교회와 공동체를 보면서도 쉽게 판단하고 좌절하고 한계를 지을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나의 시선이 사람에게 또한 환경에게 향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애를 씁니다.
다행히 매일 말씀 묵상을 준비하며 또 곁에서 함께 붙들어주는, 세워주는 공동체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위기를 지나는 성도님들 참 많으시죠? 부부간에도 서로 이야기하기 힘들 만큼 건강이나 재정이나 미래 등등 소망을 품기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힘겨운 시간을 지날지 모르겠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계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속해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 감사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악이 그 세력을 떨치며 우리를 절망과 고통으로 아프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때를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하옵소서. 코로나라는 예상치 못한 바이러스로 인해 오랫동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그래서 너무나도 지쳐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에게 찾아온 이 고난의 시간을 잘 버티고 견디어내면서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함으로 인해 우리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